여보세요?
어,
어, 자기야.
어, 그래, 자기야.
자기야.
그래.
그거 인사드려. 지금 브이앱 하고 있어.
요즘에 청바지에 흰 티를 자주 입는다, 자기야.
옷이 없다.
옷이 없다고?
어.
집에 그렇게 옷을 많이 쌓아놓고서?
<clears throat> 자기야.
어,
나한테 뭐 서운한 거 있니?
거짓말 하지 말자. 우리 솔직하잖아.
<laughs> 아니, 아니, 흰티 좋아해서.
아, 오케이. 지금 창균이랑 같이 데이트하고 있어.
어, 데이트하고 있어?
어.
어.
그러니까 오늘은 제모 얘기 한 시간 동안 하지 말고.
될 거야? 오늘 무슨 얘기 할 거야?
오늘 무슨 얘기 할까?
오늘?
어.
뭐 아무 얘기도 하지 마. 얼굴이 제일 재밌어.
아,
뭐 할까? 그만 얘기할까? 나 어제 전화했는데 왜 안 받냐 근데.
감동받았어. 어제?
어.
어제 우리 통화했어.
알았어. 고생하고.
어, 그치.
음.
그래, 데이트 잘하고.
끊을게. 알겠어. 촬영 잘해.
어.